안녕하십니까. 아정이 튜브 현아현정이 아빠입니다. 팰리세이드 내부 악세사리 필수 탑삼 소개 영상에 이어서 후속편으로 디자인 감성을 향상시키는 내부 악세사리 탑삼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극히 개인적인 추천 및 순위이니 참조하셔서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바로 탑삼는 스피커 커버입니다. 스피커 커버를 삼 위로 뽑은 이유는 가성비적인 이유가 많습니다. 기능적인 효과는 전혀 없습니다. 하지만 운전석 및 보조석에서 운행 시 항상 보이는 사이드 미러 옆쪽 스피커에 붙이는 커버 몰딩입니다. 순정은 일반 플라스틱 구멍을 뚫어놓은 모양이라서 설치를 하고 나면 크롬 형태의 스피커 모양이 뚜렷하게 나타나며 제 생각에는 고급스럽기까지 합니다. 한 만 육천 원의 고급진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간단한 다이이기 때문에 누구나 할 수 있는 진짜 간단하거든요. 그래서 삼 위로 선정해 보았습니다. 저는 제 돈 주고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 네이버 벤틱트 팰리세이드 튜닝 스피커 몰딩으로 검색하여서 구매하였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네, 다음으로 탑투는 팰리세이드 우드 패턴 인테리어 몰딩입니다. 우선 이 팰리세이드 우드 패턴 인테리어 몰딩을 구매할 당시에 이거 사진으로 보기에는 진짜 보기 좋은데 받아보면 품질이 영 이상하면 어쩌나 하는 고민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. 하지만 물건을 받고 설치하니 만족감이 상당히 컸습니다. 생각보다도 품질도 좋고 고급지게 보였기 때문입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순정 기어 패널보다 훨씬 더 고급진 그런 감성을 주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설치 시에도 이질감이 전혀 없었고요. 어, 제 차는 원그레이라 밝은 우드가 나오면 구매하려고 좀 기다렸었는데요. 나오지 않을 거란 이야기를 듣고 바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이 어두운 우드색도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딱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콘솔을 닫을 때 약간 힘을 주고 닫아야 이렇게 닫아진다는 것입니다. 그거는 참조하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제 돈 주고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오일 네이버 벤틱트 팰리세이드 우드 인테리어 몰딩으로 검색하여 구매하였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대망의 탑 원은 차량용 아날로그 시계입니다. 뭐니 해도 대망의 일 등은 차량용 아날로그 시계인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. 예, 차량의 분위기를 정말 확 바꿔줍니다. 시계로서의 역할도 하지만 차량 에어컨 송풍구 중앙에 저 넓은 공간의 허전함을 없애주는 최고의 감성을 업하는 디자인 액세서리인 것 같습니다. 일 열, 이 열, 삼 열 모두 보이는 공간이, 공간이기에 차량에 정말 확 달라진 분위기를 선사해줍니다. 아마 저기서 저기 어떻게 설치했지? 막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아마 제 영상 안 보신 분들은. 그래서 제가 여기 위에다가 설치하는 설명 영상, 예전에 만들었던 영상 링크를 걸어둘 테니 도전하실 분들은 보시고 꼭 참조하셔서 이렇게 송풍구, 에어컨 송풍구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제 돈 주고 이천이십 년 유월 이일 네이버 카치클락 아날로그 차량용 시계 노블 화이트로 검색하여 구매하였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
도전하실 분들은 요즘 다양한 시계 많이 나오고 있으니 개인 취향에 맞춰서 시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